요핵파 물권 각론 담보물권입니다. 담보물권은 채권의 우선 변제를 확보하기 위한 물권이죠. 채무자 등이 제공한 물건에 대해서 나중에 채무자가 변제하지 않으면 경매를 넣어서 그 경매 대가로부터 채권을 우선 회수하거나, 이게 전형 담보물권이죠. 또는 채권자가 아예 소유권을 가져갑니다. 가등기 담보 등과 같이 이런 걸 비전형 담보라고 하죠. 이런 담보물권들은 피담보 채권의 우선 변제 확보를 해서 그 수단적인 권리이기 때문에 그 피담보 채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네 가지 관계가 성립하죠. 이걸 담보물권의 통일성이랍니다. 첫째, 부종성. 채권이 소멸하면 담보물권도 소멸하죠. 물론 근저당권은 부종성이 완화되어 있습니다. 수반성. 채권이 타인에게 이전되면 담보물권도 이전이 되죠. 보통이죠. 불가분성. 채권 전부를 받을 때까지 목적물 전체에 대해서 효력이 있죠. 물상대위성. 목적물이 멸실훼손 공용징수되고, 멸실훼손 공용징수되고 그 목적물에 갈음하는 금전, 가치 변형물이죠. 수용보상금이나 화재보험 같은 것들, 거기에 담보물권이 그대로 존속하면서 그 가치 변형물로부터 우선 변제받는 성질을 물상대위라고 하는데, 유치권은 우선 변제 효력이 없죠. 그 말은 물상대위도 인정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가치 변형물로부터 우선 변제를 못 받으니까 우선 변제 효력 없고 물상대위성 인정 안 된다. 자, 통일성 여러 가지 확인한 다음에 유치권, 저당권 두 개 보면 되는데 다 중요하죠. 유치권. 타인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하는 자가라고 되어 있는데 타인 물건만 생각합니다. 갑소유 건물을 점유하고 있는 건축업자 을, 그 건물에 관하여 생긴 공사대금 채권이 있고 그걸 변제받지 못하고 있으니 그걸 변제받을 때까지 그 건물을 유치할 권리, 점유하면서 반환을 거절할 권리, 이게 유치권이죠. 외형상 뭔가를 거절한다는 점에서 동시이행항변권과 비슷한데 좀 다르죠. 유치권은 물권이죠. 독립한 권리죠. 반면에 항변권은 채권, 계약상 권능에 불과하죠. 유치권은 채권 우선변제 확보고요. 항변권은 공표원칙상 선이행을 강요당하지 않는 걸 기능으로 하죠. 유치권은 물건과의 결련성이 필요하고 동시항변권은 상대방 채무와 대가관계가 필요하죠. 유치권은 타인 물건 인도 거절이고요. 항변권은 자신 채무 이행 거절이죠. 유치권은 물권이니까 누구에게나 주장이 가능한 반면에 항변권은 계약상 권능이니 계약 상대방에게만 주장할 수 있죠.
유치권은 타담보 제공해서 소멸 청구가 가능하지만 항변권은 그런 게 없죠. 공통점은 뭐예요? 당사자 특약으로 배제할 수 있고요. 소송에서는 반드시 주장해야만 법원은 고려하되, 이때 법원은 원고 일부 승소 판결, 상환 이행 판결한다. 그 다음 동시항변권과 유치권이 병존이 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매매계약이 무효 취소되었을 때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제공한 매매대금을 돌려받을 때까지 목적물의 반환을 거절하는 동시이행의 항변권과 대금을 돌려받을 때까지 목적물을 유치할 수 있는 유치권, 두 가지. 동시이행의 항변권과 유치권 두 개는 병존할 수 있으며 선택적으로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 유치권의 특징, 법정담보물권입니다. 약정을 통해 성립하지 않습니다. 법정담보물권이지만 배제특약은 유효하다는 거. 점유를 상실하면 유치권을 소멸하기 때문에 점유계속은 유치권의 존속요건입니다. 다른 물권과는 달리 추구표라는 게 없어요. 따라서 유치권에 기초한 물권적 청구권도 인정이 안 되고요. 우선변제 효력이 없기 때문에 물상대위도 인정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다만 파산법상 별제권이라는 건 인정이 됩니다. 유치권 성립요건, 첫째 타인 물건이어야 되죠. 이때 타인은 꼭 채무자가 아니어도 됩니다. 그죠? 채권자 소유물만 아니면 됩니다. 두 번째, 건축업자는 건물을 유치할 수 있죠. 근데 그 건물이 건축업자, 즉 수급인의 재료와 노력으로 신축이 됐다면 그 건물은 건축업자인 수급인이 원시 취득을 하기 때문에 이 수급인은 자기 건물을 유치할 수는 없겠죠. 그죠? 이게 첫 번째 건. 두 번째 건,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 즉 물건과 채권 사이에 결련성이 있어야 되는데요. 결련성이 인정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구별해야 되는데 우리는 안 되는 거 외우자 그랬습니다. 결련성이 인정 안 되는 거 키워드로 찾을 수 있어야 돼요. 보증금, 권리금, 부속물 매매대금, 건축자재대금, 계약명의 신탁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 채무불이행 손해배상 채권. 이런 것들은 유치권이 인정이 안 됩니다. 결련성이 부정되기 때문에. 다만 채무불이행 손해배상이 예외가 있어요. 어떤 예외가 있냐면 이 채무가 공사대금 채무인 경우, 공사대금 채무는 결련성이 있죠. 건물하고. 즉 공사대금 채무, 채권 채무는 유치권이 인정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사대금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도 유치권이 인정돼야 되겠죠. 그거 말하는 예외죠. 그래서 건물과 공사대금 채권 사이에 유치권이 인정된다면 결련성, 그 공사대금 채무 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 채권과 건물 사이에도 결련성이 인정돼서 유치권 주장할 수 있다. 그 다음 물건을 점유하고 나서 채권이 생긴 경우 뿐만 아니고 채권이 먼저 생기고 점유한 경우 둘 다 유치권 인정이 됩니다.
채권이 꼭 점유하고 나서 생긴 채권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점유 먼저 하고 나중에 채권이 생긴 경우뿐만 아니고 채권이 먼저 생기고 나중에 점유한 경우도 유치권이 인정이 되며 그 유치권은 물권이니까 누구에게나 주장이 가능하지만 딱 한 사람. 유치권이 성립하기 전에 목적물에 대한 강제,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가 된 경우 딱 요거. 그래서 목적물이 압류가 된 경우 그 후에 유치권을 취득한 경우에는 그 경매 절차의 매수인에게는 유치권을 주장할 수 없다. 유치권은 취득하지만 경락인에게 유치권을 주장할 수 없다. 아주 중요한 판례들입니다. 채권이 변제기가 있어야 되죠. 우리 목적물에 지출한 필요비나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라는 게 있었죠. 목적물 자체의 비용을 지출했으니까 당연히 유치권이 인정이 돼야 되는데 유익비 같은 경우는 어때요? 법원을 청구해서 상환기간을 허여받을 수 있죠. 상환기간을 허여받았다는 것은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유익비는 법원에 청구해서 상환기간을 허여받음으로써 유치권 성립을 저지할 수 있는 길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밑에 판례를 안 보셔도 되고요. 네 번째 건이 뭐예요? 유치권자가 목적물을 적법하게 점유해야 됩니다. 불법 점유 안 됩니다. 적법 점유해야 됩니다. 그 다음 유치권자의 적법 점유는 추정이 됩니다. 그 말은 유치권자가 적법 점유를 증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신의 점유가 불법이 아니다라는 걸 증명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점유는 직접 점유도 되고 간접 점유도 되죠. 유치권자가 제3자와 계약을 맺고 제3자가 유치물을 직접 점유하고 유치권자가 간접 점유하는 경우에도 유치권이 성립합니다. 그러나 직접 점유자가 채무자일 때는 안 돼요. 직접 점유자가 채무자일 때는 유치권 성립요건으로 세우는 거 아닙니다. 또 임대차가 종료됐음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목적물을 계속 점유하더라. 불법 점유죠. 점유할 권한, 임대차가 종료된 후에도 목적물을 반환하지 아니한 채 계속해서 점유해. 불법 점유. 그 상태에서 비용을 지출했어. 비용 상환은 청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유치권은 안 된다. 비용 상환은 청구할 수 있으나 유치권은 안 된다. 다세대 주택 창호공사업자가 창호공사 비용을 받지 못해서 한 세대만을 점유했을 때 이 유치권은 요 점유한 세대의 공사비용만을 담보하느냐 아니면 전체 공사비용을 담보하느냐. 전체 공사비용을 담보하죠. 불가분성 판례. 다섯 번째, 당사자 사이 유치권 배제 특약이 없어야 됩니다.
유치권 배제 특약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없어야 유치권이 성립하는 거예요. 예컨대 임대차 계약을 하면서 원상복구 약정을 하거나 건물 임차인이 증축하되 증축보험을 임대인 소유로 귀속하기로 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 비용 포기 특약으로서 유효하고 유치권 포기 특약으로서 유효가 됩니다. 그 다음에 유치권 포기 의사표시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갑 소유 자동차를 을이 빌려 타다가 고장나서 병에게 수리를 맡겼을 때 채무자는 을, 소유자는 갑. 근데 병이 을에게 유치권 포기 의사를 표시했어. 이때 갑이 와서 너 유치권 포기했지 않냐? 자동차 내놔 라고 얼마든지 주장할 수 있습니다. 즉 유치권 포기로 인한 유치권 소멸은 포기 의사표시 상대방 을뿐만 아니라 소유자 갑도 너 유치권 포기했으니 자동차 내놔 라고 주장할 수 있게 됩니다. 1번, 2번 좀 확인하시고, 유치권 포기 특약도 법률행위니까 당연히 조건 붙일 수 있겠죠. 이러이러한 경우 포기하겠다. 이렇게. 유치권의 효력 중에 유치권자의 권리. 일단 유치권이 기본이고요. 누구에게나 주장할 수 있죠. 경락인에게도 주장할 수 있죠. 다만 경락인에게 변제를 청구할 수는 없죠. 경락인에게 반환을 거절할 수 있지만 변제를 청구하지 못하죠. 그럼 경락인 입장에서는 반인도청구인데 유치권자가 유치권을 거절할 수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경락인의 입장에서 사실상 법적인 의무는 아니고 사실상 변제하지 않으면 인도 청구 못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경락인에게 유치권을 주장할 수 있으나 변제는 청구 못한다. 상대방이 소송을 제기했을 때 유치권을 주장해야만 법원은 고유하게 되고요. 유치권을 주장했고 법원이 받아주게 되면 소송을 제기한 원고를 패소하는 게 아니라 유치권자 원고를 일부 승소하는, 그래서 유치권자는 원고로부터 돈을 받는 것과 상환해서 물건을 반환하라 라는 상환 이행 판결한다는 거. 유치권자는 우선 변제권은 없지만 경매권이 있죠. 자, 이제 경매권은 우선 변제를 위한 경매가 아닌 환가를 위한 경매라 그랬고요. 또 유치권자가 정당한 이유가 있다면 감정의 평가를 거치고 법원에 청구해서 유치물을 변제 충당할 수 있죠. 법원에 청구해야 됩니다. 당연히 채무자에게 미리 통지해야 됩니다. 자, 부동산의 경우에는요, 등기를 요하지 않습니다. 법원의 간이 변제 충당 결정에 의해서 등기 없이도 유치권자가 그 유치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간이 변제 충당. 당연히 유치권자는 우선 변제권이 없어요. 그죠? 물상대 인정 안 된다 그랬고요. 그 다음 유치권자는 채무자의 승낙을 받아서 건물을 유치하고 있는 을이 건축주, 채무자, 공사대금 채무자인 건축주의 승낙을 받아서 건물을 임대하여 차임을 수취해서 그 차임 뭐예요? 과실. 원본과 이자에 충당할 수 있죠. 만약에 수취한 과실이 돈이 아니면 경매에서 돈으로 충당해야 되고요. 이자에 먼저 충당하고요. 남은 원본에 충당하면 됩니다. 유치권자는 유치물을 사용하거나 수익할 수가 없어요. 다만 보존에 필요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또 이건 권리는 아니죠. 채무자의 승낙이 있으면 사용되어 담보 제공할 수 있죠. 유치권자는 채무자의 승낙이 없이는 유치물을 사용되어 담보 제공하지 못할 수 있으니까 채무자의 승낙이 있으면 사용되어 담보 제공할 수 있겠죠. 또 승낙이 없더라도 보존에 필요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요 1번 승낙을 받아 사용되어 담보 제공, 요거는 과실수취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반면에 승낙 없이 사용했을 때는 과실을 수취를 못해요. 그러니까 그 수취한 과실은 부당이득으로 반환해야 되겠죠. 비용상환 청구는 유치권자가 유치 목적물에 지출한 필요비 유비 상환 청구할 수 있고 이에 대한 또 다른 유치권이 인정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반가로 위반 아까 말씀드렸죠. 경락인에게 변제를 청구하지 못해. 하지만 공사대금을 받을 때까지 경락인에게 유치권 주장할 수 있어. 결과적으로 경락인은 법적인 건 아니지만 사실상 변제하지 않으면 명도를 청구할 수 없게 되죠. 변제 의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사실상 변제하지 않으면 목적물 명도를 청구하지 못하는 이런 현실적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의무 두 개. 남의 물건이니까 조심조심 다뤄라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무. 채무자의 승낙이 없이는 사용되어 담보정하지 못한다. 위반하면 소멸 청구할 수 있다. 형성권. 이렇게 돼 있죠. 의무위반효과 소멸 청구. 조심할 거. 의무위반 사실만으로 소멸하는 게 아닙니다. 소멸 청구가 있어야 소멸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유치권 소멸 사유. 물권의 공통된 소멸 사유가 쭉 나오는데 그 중에서 유치권 자체가 소멸시에 걸리는 일은 없습니다. 물권 중에 유치권 소멸시에 걸리는 건 지상권, 지역권입니다. 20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합니다. 유치권 자체가 소멸시에 걸리지 않아요. 반면에 채권이 소멸하면 유치권은 부종성이 소멸하게 되는데 이 채권 소멸시에 소멸할 수 있죠. 여기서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다 하더라도 따로 채권을 행사하지 않는 한 채권은 소멸시효가 진행이 돼요. 소멸시효라는 건 권리자가 권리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하는 게 소멸시효니까 유치권자가 유치권을 행사하고는 있으나 따로 채권을 행사하지 않고 있다면 그 채권은 소멸시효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유치권의 행사는 채권 소멸시효 진행에 영향을 주질 않아요. 유치권의 행사와 채권 행사는 별개라는 뜻이에요. 채권자가 설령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다 하더라도 채권을 따로 행사하지 않고 있다면 그 채권은 소멸시효가 진행이 됩니다. 유치권 특유의 소멸사유, 의무 위반을 이유로 한 유치권 소멸 청구가 있었고요. 상당한 다른 담보 제공, 유치권 소멸 청구, 이 담보는 인적담보, 보증인도 되고요. 상당한은 유치물 가액이 아닌 채권액에 상당한 담보를 말하는 거고요. 담보 제공만으로 소멸하는 게 아니라 담보를 제공하고 소멸을 청구하면 되고요. 담보 제공자와 소멸 청구권자가 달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갑의 자동차를 을이 빌려 타다가 병에게 수리 맡겼다. 을이 상당한 담보를 제공했다. 갑이 와서 소멸 청구해도 됩니다. 어쨌든 상당한 담보가 제공됐다 플러스 소멸 청구에서 유치권은 소멸하게 됩니다. 마지막에 점유상실이 나오겠죠. 점유는 유치권의 성립요건이면서 존속요건이라고 했으니까 점유를 상실하게 되면 유치권은 소멸하게 되는데, 다만 점유상실 원인 중에 점유 침탈에 의한 상실이 있었죠. 이때는 204조에서 침탈당한 날부터 1년 내 반환 청구할 수 있도록 돼 있죠. 그래서 반환을 받으면 유치권을 소멸하지 않았던 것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유치권 소멸 사유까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치권은 내용이 굉장히 간단해요. 건축업자가 공사대금을 받기 위해서 건물을 유치하고 있다. 요거 가지고 내용들을 쭉 하나하나 이해하시면 다 이해가 됩니다. 암기가 되고요. 양도 적고 내용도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유치권 두 문제 반드시 맞춰주실 수 있도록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저당권 하나 남았고요. 제일 중요하죠. 제한물권 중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철저하게 봐주셔야 되고요. 시간을 달리해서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